어, 먼저 구조부터 좀 살펴볼게요. 지금 밑에 센서 하나 있죠? 이 센서가 바로 수분 감지 센서입니다. 그렇죠? CRDI 차량은 정말로 어, 뭐랄까 연료 제어에 있어서 수분이 들어가면은 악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이 꼭 필터링 해줄 수 있는 어, 수분 감지 센서고요. 그리고 이쪽 부위가 바로 어, 연료 필터예요. 내부에는 에어 클리너처럼 어, 여과 element가 들어있어서 연료 속에 포함되어 있는 수분과 그리고 뭐 각종 이물질, 불순물들 얘들을 다 걸러주는 필터 장치고요. 그리고 여기 검은 부분 있죠? 커넥터로는 이 핀이 있는데 이게 바로 히팅부입니다. 어, 경유 같은 경우는 다음점이 삼 도씨이기 때문에 삼 도 이하에서는 굳어버리죠. 그래서 연료의 공급에 있어서 방해가 되기 때문에 결국엔 연료를 뜨겁게 데워주는 장치예요. 어, 저온 시에는 어, 이렇게 경유 속에 포함되어 있는 어, 왁스, 파라핀이 석출되기 때문에 유동 불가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연료 정유하는 회사들 있죠. 에스케이나 그런 회사들은 음, 겨울철에 특히나 혹한기일 때는 어, 연료의 운점, 그렇죠. 운점을 또 다른 말로 하면은 클라우드 포인트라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동점, 그리고 씨에프피피. 여기서 씨에프피피는 저온 필터 막힘점이랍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보강한, 그렇죠, 그런 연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어, 겨울용과 그리고 여름용으로 크게, 어, 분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경유 속에 왜 굳이 파라핀을 넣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좀 하시는데요. 어, 파라핀은 솔직히 연료 속에 첨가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넣는 게 아니라 원유 정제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어, 경유의 주성분으로서 포함이 돼버리는 거예요. 파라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연소성이 우수하고요. 연소성. 그리고 두 번째로 열량이 높습니다. 열량이. 그렇죠? 열량이 높고요. 또 세탄가가 높아요. 그래서 자동차의 연료로서 우수한 성질을 내기 때문에 파라핀 왁스를 또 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디젤 기관에서 이전에, 어, 불완자 타입이라 했죠. 분사 펌프 타입. 그렇죠? 얘들은 분사 펌프 내에 플런저와 배럴에 윤활을 해주는 매개체 또한 경유 연료였죠. 그리고 이번에 CRDI 엔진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내부의 주요 부품들의 뭐랄까요, 이렇게 윤활 작용이랄까요, 이런 거를 경유의 파라핀 왁스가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요 위쪽을 우리는 플라이밍 펌프랍니다. 플라이밍 펌프는 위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펌프하는 펌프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벤트 플러그라 해서 공기를 뺄 때 써주는 우리 나비너트라 많이 하죠. 나비너트. 이렇게 벤트 플러그까지 있고요. 그리고 흡입부, 토출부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의 센서가 있는데 이 센서 같은 경우는 우리는, 어, 온도 센서랍니다. 그래서 연료가 토출될 때 결국에는 온도가 몇 도인지 온도 잡아주는, 음, 연료 온도 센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이렇게 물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번 보세요. 어, 연료 공기 빼기 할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면요, 이렇게 펌프질을 하면서 이쪽 나비너트 있죠, 벤트 플러그, 이거를 풀고 하면 어때요? 빠지고 있죠?
물이 빠지고 있죠. 이때 잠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작업을 몇 번 해주시다 보면은 결국에는 내부의 공기가 다 빼서 재시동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우리 경유 같은 경우는 기름, 어, 바닥이 됐죠. 앵꼬라죠. 쉽게. 앵꼬 났을 때 꼭 공기 빼기 작업을 하고 시동을 거셔야 돼요. 그 또한 연료의 점도가 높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는 좀 분해를 하면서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선 내부 구조를 보기 위해서는 이쪽 밑에, 어, 수분 감지 센서가 있죠. 그렇죠? 이 수분 감지 센서를 먼저 풀어주면은 이 element에 지금 채워져 있는 연료가 전부 이렇게 배출이 됩니다. 지금 이게 수분 감지 센서인데 핀은 세 핀이고요. 그리고 수분을 검출할 수 있는 이렇게 탐침이 있어서 이게 바로 연료 속에 포함되어 있는 수분을 감지하는 그런 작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 밑에 자체를 풀자면 한번 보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풀어보니까 이게 바로 연료 필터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특히나 CRDI 차량에서는 이 연료 필터는 꼭 주기적으로 교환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씨알디아이에서 특히나, 어, 델파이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상당히 약하다 하죠. 그렇죠. 어, 그런데 연료 필터 관리만 잘 해주셔도 우리 CRDI 인젝터의 수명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꼭, 어, 연료 필터의 교환 작업은 조금 주기적으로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좀 저가 기름이나, 그렇죠, 또는 면세유 같은 기름 있죠. 오래 좀 묵혀놓고 쓰는 기름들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좀 <clears throat> 여기 지금 보이는 게 바로 연료 히터부입니다. 여기가 연료 히터부고요. 그래서 연료 히터부에 한번 전기를 공급하면서 어떻게 이게 연료를 뜨겁게 데워주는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연료 히터부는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개의 핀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바로 이쪽으로 전기를 플러스 마이너스로 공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료 히터부로 이렇게 전기를 십이 볼트로 공급을 했는데요. 한번 만져보면은, 어, 상당히 좀, 네, 따뜻하다보다는 상당히 좀 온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뜨거운 정도, 뜨거운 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 전기를 이제 끄고요. 전기를 끄고, 네, 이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자면, 여기서 이제 이 히터부를 풀 때는 항상 이렇게 육각 렌치를 하나 준비를 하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은 이 장치가 이렇게 빠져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빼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이쪽을 다 풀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거지, 원래는 일체형인데 여기에는 꽉 압착할 수 있는, 그렇죠, 장력 스프링이 네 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커넥터 두 개에서 시작되어서 밑에 판과 그리고 이 밑에 판을 좀 올려보자면 보세요. 이 밑에 판을 이렇게 올려보니까 어, 판의 재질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판의 재질은 알루미늄이고요. 이렇게 빼니까 이게 하나의 커넥터예요. 여기 두 핀 커넥터가 있는데 한 핀이 바로 이거, 여기고요. 그리고 지금 네 개의, 보세요. 네 개의 대략적으로 한 동전 십 원짜리 정, 동전 크기의 이러한 장치가 나왔는데, 네, 얘들이 바로 발열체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는 간단히 말하면은, 어, 전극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극. 그리고 발열체가 이제 나왔고요. 여기 있는 밑에 판 또한 전극부가 되겠죠. 전극부. 여기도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보시면, 어, 이쪽으로 플러스 전기, 이쪽으로 마이너스 전기를 줄 때 이 전극들 사이로 바로 이렇게, 맞죠? 이 발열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열체가 바로 뜨겁게, 이 발열체가 바로 연료를 뜨겁게 만들어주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발열체 양쪽으로 제가 전기를 주고 있고요. 가까이서 한번 찍어보세요. 가까이서 물, 물 끓는 거 지금 보이세요? 네, 물이 끓으면서 수증기까지 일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쪽으로 플러스, 이쪽으로 마이너스 전기를 공급하니까 이 발열체가 상당히 뜨겁게 끓어버립니다. 지금. 네, 물 온도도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결국에는 이렇게, 어, 이 전극에 네 개가 이렇게 설치가 됐었죠. 네 개가 설치가 돼 있어서, 어, 전기를 공급을 받으니까 이 발열체가 뜨거워지면서 연료를 뜨겁게 데워준다. 그 장치였죠. 방금 전에 이거 상당히 높은 온도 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연료 온도 센서라 했죠. 연료의 온도를 잡아주는 연료 온도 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엔티씨 부특성 서미스터가 되겠죠. 우리 플라이밍 펌프라죠. 공기 빼기 펌프, 플라이밍 펌프입니다. 내부 구조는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뚜껑이랄까요?
이게 열렸다.
이렇게 닫혔다를 반복하면서, 어, 펌핑 작용이 가능하게끔 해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안에 물이 차 있죠. 물이 차 있는데 이쪽에 그렇죠. 벤트 플러그를 열어버리면은, 어, 물이 다 빠지겠죠. 그래서 여기가 결국에는 공기 빼기, 공기가 최종적으로 빠지는 그쪽 구멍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연료 공급 펌프, 프라임 펌프라 하죠. 어, 연료 필터는 항상 CRDI 차량에서는 꼭, 어, 주기적으로 교환 작업을 하셔야 된다. 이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